이렇게 나무가 타고 있을 적에요.
예.
이제 나무가 다 타고 이제 나무를 추가 투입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쪽에 문을 여시는데 확 여시면은 기압 차이가 있으니까 연기가 바깥으로 확 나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열으셔가지고 이렇게 기압, 기압을 맞춰주는 거예요.
아, 살살, 예.
그 다음에 순순히 여시고 나무가 다 탔어요.
예.
그러면 빨간 불씨를 이제 화실 앞쪽으로 다 꺼내세요.
아, 예.
앞쪽으로 꺼내고 나무를 뒤로 다 넣는 거예요. 예, 예.
뒤로 놓고요.
아직 연통이 들어가요. 네, 화심 이 호 중형 버전 화목 전용난로. 아, 여기가 강원도 횡성군 농가주택입니다. 시공하고 지금 내열 페인트 아, 시즈닝 중에 있습니다. 초기 점화 하고 지금 한 십 분 정도 흘렀고요. 내열 페인트 시즈닝 중입니다. 이때 배출연기, 외부 배출연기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씩, 아, 지금 초기 점화 상태라 약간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이따가 화실의 온도가 완전히 오른 다음에 그래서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외부에서는 아, 연통 삼 미터 지붕 위에까지 올렸고요. 실내에서는 일 미터 올라가고 외부 수평으로 일 미터 나온 상태입니다. 네, 계속해서 내열 페인트 시즈닝 중에 있습니다. 불 피운 지 한 십오 분 정도 됐고요. 어, 페인트가 아직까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뭐 어느 정도 난로에 열은 받아 있는 상태고요. 아, 이때 한번 외부 연통 배출연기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상태입니다. 외부 연통 배출연기 상태. 현재는 육안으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오늘 좀 비가 와가지고 시공 중에 비가 오는 바람에 조금 시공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아, 이상 박가네공방 화심 이 호 중형 버전 화목 전용난로, 아, 여기 횡성군 농가주택 시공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가네공방입니다.